안녕하세요. 아침에 제가 모닝커피를 먹으면서 오늘 또 입행을 한번 또 할 겁니다. <laughs> 이제 조금 잘 하시는 것 같아요. 어제는 당첨되신 분들 제가 다 문자 보내드렸고요. 문자 받으신 분들은 저한테 주소를 문자로 보내주셔야 됩니다. 네. 나 인사를 했나요? 자, 제가 드디어 시간이 좀 한가해서 제가 수입을 받은 지방씨를 네, 오늘 이제 공개적으로 오픈을 해 드리겠습니다. 뭐 여러 군데에서 많이 올라오고 있어서 지방씨 많이 지금 핫한 거 아시죠? 요 지방씨가 크면 네, 이런 모양을 제가 몇 번 영상에도 올려드렸지만 요런 모양으로 되고요. 자, 요렇게 네, 요렇게 새끼도 단답니다. 네, 새끼도 잘 다는 아이인가 봐요. 근데 제가 이 지방씨를 수입을 하면서 옆에 이벤트 상품으로 넣어드릴 아이를 준비를 하고 있었는데 너무 늦게 도착을 해서 제가 그래서 잠깐 올려드렸다가 너무 많이 주문을 주셔서, 자, 제가 이 지방씨 구매를 하시는 분에 한해 가지고 이 호피복랑, 예, 호피복랑 2만원짜리 판매해요. 이 아이가. 네. 자, 이 아이가 호피복랑입니다. 2만원짜리인데 제가 요거를 증정을 하려고 농장에 주문을 했었는데 드디어 어제 도착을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영상을 다시 이제 택배 받으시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어제 지방시가 다 나갔으니까 어제 지방시가 받으신 분들은 저희가 다시 확인을 해서 이 호피 복랑금을 다시 보내드리겠습니다. 보내드리는 걸 약속을 드리고요. 또 뭐 추가 주문이 있으시면 네, 다시 주시면 같이 보내드리고, 자, 이 호피 복랑금은 원래 호피 복랑금은 요런 입장으로 생겨야 돼요. 이렇게 정말 호피로. 네, 요런 아이가 오리지널 호피예요. 호피. 그렇지만 요 아이들은 B급이에요. B급. 네, A급 아닙니다. 여기에서 A급 새끼 자구가 나오는 것 중에 저희가 커팅을 해서 호피 복랑으로 분리를 하고 분리를 하는데, 이거는 그냥 일반 복랑이 아니에요. 복랑이 아니고 호피 복랑에 무지면서 일부 약하게 들어와 있는 아이들이에요. 약하게. 그래서 요 아이들을 가격이 왜 저렴하냐, 호피 복랑이 왜 저렇게 큰데 저렴하냐라고 하시는 거 제가 사실대로 말씀을 드리면 B급이에요. 무지는 아닙니다. 호피 복랑금 무지는 아니에요. 하지만 금이 아주 잘 들지 않은 B급이에요. B급.
얘가 A급이라고 치면 얘는 B급이에요. B급. 그래서 제가 요거를 농장에다가 부탁을 했었습니다. 이 아이 출하할 때 좀 달라 해갖고 출하를 한다 한 게 지금 제가 가지고 온 시간이 어제 저녁 늦게 도착을 했어요. 그래서 요 호피 B급, 네, 호피 복랑금 B급을 2만원에 판매를 합니다. 요게 A급입니다. 요게 제가 가지고 있는 A급. 그렇지만 요 아이들은 네, 그렇게 많이 금이 들지 않았고, 요 아이들이 이제 새끼나 어떤 면에서 나올 때 살짝씩만 갖고 있는, 금도 보면 왜 아주 잘 든 금이 있고 살짝 덜 든 금이 있잖아요. 그런 아이예요. 얘가. 요 아이 저희가 2만원에 판매를 하는 아이를 제가 지방시 구매하시는 분에 한해서 무료 증정을 할 겁니다. 혹시나 또 누락될 수 있어요. 그리고 어제 주문하신 분은 저희가 다 주문서 확인을 해서 다시 보내드릴 거고요. 네, 수량은 많이 준비를 했습니다. 그래서 자, 여기에 지방시입니다. 지방시 제가 말씀을 드렸죠. 사이즈는 8cm, 9cm, 10cm 정도 되고요. 흉터 없는 아이들을 찾을 경우에는 조금 작고, 요 흉터는 이 아이의 특징이 다 어디 쪽에 수입을 들어온 아이들도 이렇게 흉터가 다 있더라고요. 요 흉터 될 수 있으면 많이 없는 아이로 드리고, 요거는 입장 뒤에 첫 번째 입장과 두 번째 입장이 제일 많아요. 요 세 번째, 네 번은 다 깨끗하니까 네, 요 아이들은 요렇게 해서 드리는데, 요 아이가 10만원입니다. 10만원. 네, 10만원. 제가 드릴 수 있는 가격이 10만원이에요. 몇 개 팔지 않는 분들이 간혹 9만원 이렇게 하고 있더라고요. 근데 저는 드릴 수 있는 게, 요게 저도 도매도 하고 또 시중에 풀리는 가격이 있기 때문에 제가 지켜야 되는 약속이 있습니다. 그래서 금액은 10만원입니다. 10만원. 그래서 제가 죄송해서 이 아이를 시중에 도는 가격에서 제가 어떻게 해드릴 수 없는 여건이 있기 때문에, 자, 호피복랑금, 네, B급입니다. A급 아니에요. 네, B급. 새끼 많아요. 네, 자구도 많이 달았고요. 네, 요거는 호피복랑 나왔네요. 네, 요렇게 해서, 네, 요 아이가 방울복랑이에요. 방울복랑. 방울복랑 금도 아니고 그냥 일반 방울복랑. 확연하게 차이가 나죠. 네, 이렇게 차이가 나죠. 제가 비교사 한번 드리는 거예요. 네, 요 아이와 요 아이 차이가 있죠. 네, 요거는 그냥 일반 방울복랑이에요. 요거는 호피복랑이에요. 수량은 제가 그냥 농장 하나를 다 제가 구매를 했습니다. 그래서 요 안에 있는 아이는 제가 다 구매를 했으니까 주문 많이 주시고, 요 호피 복랑금 별도로도 구매 가능해요. 호피 복랑금 2만원 그러면 제가 요 보내드리고, 또 지방시 가격 비싸잖아요. 제가 판매를 하지만 저도 매니아 입장에서 생각을 하면 가격대가 좀 나옵니다. 그래서 네, 요 아이를 제가 가격을 어떻게 해드릴 수 없기 때문에 요거는 제가 호피 복랑, 네, 호피 복랑으로 B급입니다. 네, 무료로 증정을 해드리겠습니다. 자, 비교샷 한번 드릴게요. 호피 복랑 아닙니다. 방울복랑입니다. 자, 호피 복랑 금 B급입니다. B급. 자, 요게 요렇게 호피 복랑금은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예, 요게 호피 복랑이에요. 근데 닮았습니다. 닮았죠? 그렇지만 금이 약간 약합니다. 그래서 저렴이 내놓는 거예요. 네. 그리고 요거는 방울복랑. 네. 잠시 우리 실장님이 방울복랑 금을 가지러 가셨습니다. 그리고 요 아이는 지방시 구매를 하시는 분에 한해서 호피 복랑금 B급을 제가 하나 2만원짜리를 무료로 증정을 하고요. 요 아이들 사이즈는 제가 한번, 네, 사이즈는 8cm, 9cm 정도 나와요. 네, 8cm, 9cm 정도로 조금 작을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조금 작은 아이들은 흉터가 좀 없어요. 네, 이렇게 작은 아이들은 네, 흉터가 조금 덜해요. 그래도 금방 성장을 하고, 저희 지금 제가 저번 주 토요일 날 이거를 받았거든요. 근데 조금 너무 퍼져 있고 이런 박스 안에서, 그래서 제가 조금 몇 개만 골라서 선보여 드리고, 오늘 이제 본격적으로 아이들이 조금 펴진 것 같고 아직 덜 펴진 아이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화분에 심어 놓으시면 이렇게 뒤로 벌어져 있어도 화분에 심어 놓으시면 바로, 근데 요 아이도 처음에 엄청나게 뒤로 뒤집어져 있었어요. 근데 많이, 네, 많이 좋아졌고요. 자, 요게 오늘 총 동원했습니다. 호피, 방울분이. 자, 요게 방울복랑금이에요. 그 다음에 여기 호피복랑금이에요. 요게 호피복랑금 B급이에요. 요게 그냥 일반 방울입니다. 예, 방울복랑입니다. 아시겠죠? 저희 애기 아빠가 이렇게 만들어 놓으셨네요. 와, 제가 요것도 한번 또 저렴하게 한번 올려드리겠습니다. 이제 봄이라서 많이 이제 키우셔도, 네. 자, 지방시, 네, 요거는 비매품입니다. 요 아이가 컸을 때 요렇게 된다라는 거를 제가 보여드리기 위해서 요거를 보여드리는 거고요. 지금 제가 판매를 하고 있는 아이는 요겁니다. 요거 지방시 요렇게 작은 아이 8cm에서 9cm 정도 나오는 아이고요. 요 지방시를 구매를 하시면 제가 요 상처 눈 감아 주셔야 돼요. 네. 은지네 다육에서는 요런 것도 미리 말씀을 드리잖아요. 요렇게 밖에 갈 수가 없다. 라고 좀 미리 말씀드리고요. 양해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제가 호피 복랑금 B급입니다. B급. 그냥 호피 복랑금이라고 해도 돼요. 근데 제가 보기에 조금 약합니다. 그래서 B급 지방시 구매 시 호피 복랑금 네 합니다. 그 다음에 자, <clears throat> 요거는 제이드스타. 요것도 수입이에요. 제가 직접 수입을 했습니다. 그래서 싸게 드리는 거고요. 환엽이고, 자, 아이들이 처음에 들어왔을 때보다 많이 옆으로 이제 박스 안에서 이렇게 막 부딪혀서 들어오다가 이제 조금씩 펴지고 있어요. 네, 펴지고 있다 보니까 사이즈 상태는 더 좋아졌고요. 네, 환엽입니다. 환엽. 제이드스타 손톱 보세요. 네, 제이드스타 전부 다 한 분씩들 다 구매하셔요. 이제 제이드스타. 네, 이렇게 구매하시면 이 아이가 이쁘게 만들면 엄청난 고가에 판매를 할 수 있습니다. 네, 그리고 또 이쁜 맛을 뭐 꼭 판매가 아니라, 네, 그리고 저희 그 은지네다육 밴드에 들어오시면 매니아분 판매방도 저희가 개설을 해놨습니다. 거기에서 너무 베란다 넘치거나 keeping die 넘치셔서 같이 공유할 수 있으시면 가격을 좀 저렴이, 네, 저렴이 우리 밴드 회원님들도 구매하실 수 있게 그 밴드 판매방에 물건을 올리셔서 가격 올리시면 필요하신 분들은 구매를 하실 겁니다. 그러면 서로 간에 조금 다투지 않는 선에서 판매가 거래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저희가 제만 판매를 하는 게 아니라 제가 못 가지고 있는 것들도 있고 또 넘치시는 분들도 이렇게 구매하다 보면 <clears throat> 새로운 거를 구매하다 보면 또 기존에 있는 아이들을 또 내쳐야 될 이유가 있잖아요. 네, 그럴 때는 판매글에 지금 회원이 많지는 않지만 그래도 구매 서로 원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 있으니 거기 보면 저희 밴드에 매니아 판매방을 저희가 개설을 해놨어요. 거기에다 물건을 올리시면 필요하신 분들, 뭐 아직 회원들이 많지 않기 때문에 구매가 많이 이루어지지는 않을 겁니다. 그렇지만 차츰차츰 네, 나아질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제이드스타 7만원에 판매를 합니다. 사이즈는 <clears throat> 네, 9cm, 10cm 정도 나와요. 네, 제이드스타입니다. 그 다음에 자이비, 네, 자이비, 네, 요것도 뿌리 없어요. 네, 뿌리 없고 요거는 물때입니다. 네, 물을 많이 먹고 또 키우는 성장 과정에서 밑에 흙에 부딪혔던 부분이고 이거는 뿌리를 내리면서 하엽으로 다 질 겁니다. 네, 그래서 사이즈는 제가 한번 드려볼게요. 13cm 나옵니다. 네, 13cm. 자, 요 아이, 네, 자이비 뿌리 없고요. 자이비 한 개 구매하시면 25,000원입니다. 두 개 구매하시면 40,000원이에요. 40,000원. 네, 40,000원. 이렇게 40,000원. 자이비 요것도 수입입니다. 제가 요번에 수입을, 자, 지방시, 제이드스타, 자이비 요렇게 세 아이를 수입을 했습니다. 자, 네, 이렇게 주문 주시고요. 자, 자이비, 지방세 구매하시는 분에 한해서 호피복랑금 나가요. 네. 그 다음에 요거 새벽별, 어제 농장에서 왔는데 새벽별 사이즈가 8cm, 9cm 나와요. 10cm는 조금 안 될 것 같습니다. 지금 농장에서 금방 왔기 때문에 물이 안 들었고요. 층수도 좋네요. 네, 층수도 좋고. 자, 이렇게 피멍 들면서 물드는 거 아시죠? 새벽별. <clears throat> 자, 이렇게 밑에 장 같이 피멍 듭니다. 자, 새벽별 20,000원입니다. 네, 20,000원. 이렇게 피멍이 들지요. 조금, 네, 이렇게. 사이즈는 8cm, 9cm 나옵니다. 네. 새벽별입니다. 요 아이는 콜로라빈. 라탐이랑 거의 비슷하게 생겼죠. 근데 콜로라빈입니다. 콜로라빈. 환엽이고요. 똥똥해요. 네, 아가들이. 네, 뭐 새끼 단 것도 있고 입장이 환엽이에요. 네, 제가 환엽으로만 골라왔습니다. 자, 콜로라빈 10,000원입니다. 10,000원. 콜로라빈 색감이 라탐같이 색감이 들어요. 네, 이렇게. 네, 콜로라빈 10,000원입니다. 네, 주문 주세요. 요 아이가 제이드 스타예요. 제가 이만큼 수입을 했습니다. 많습니다. 천천히 생각하셔서 여기저기 비교샷 해보시고 마음에 드시는 제이드 스타, 아, 사야 되겠다 라는 생각이 딱 결정이 되시면 은지네 다육으로 문자 주세요. 제이드 스타입니다. 요 아이는 자이비입니다. 자이비. 한 개 25,000원, 두 개 40,000원. 네. 자이비 이만큼 있습니다. 네, 이만큼 있습니다. 천천히 아, 자이비 해야지 라고 마음 결정하시면 은지네 다육으로 문자 주세요. 자, 제가 호피복랑금 이렇게 준비 많이 했습니다. 했으니까 천천히 주문 주세요. 네.
호피복랑금만 주문하셔도 돼요. 호피복랑금만. 네, 2만원입니다. 2만원. 옆에 새끼가 뭐 3, 4개씩 많이 달렸어요. 네, 호피복랑금 A급 아닙니다. B급입니다. 제가 말씀드렸어요. B급이에요. B급이기 때문에 2만원이죠. 이렇게 큰 아이가 이 정말 호피복랑이라 그러면 이거 몇십만원 되겠죠. 네, 호피복랑금입니다. 주문 주세요. 네. 자, 피오라. 네, 피오라가 조금 남았습니다. 제가 모주동으로 넣기 전에 사이즈 한 9cm 정도 나와요. 요 아이도 손톱이 조금씩 상처 있어요. 네, 밑에 예, 실뿌리 나오고 있고요. 이제 바로 심으시면 될 거예요. 근데 밑에 입장들 보시면 요렇게 약간 상처 있는 거 양해해 주시고요. 제가 요 아이 하나당 한 개는 16,000원, 두 개는 30,000원. 네, 판매를 했지요. 네, 한 개는 16,000원, 두 개는 30,000원. 조금 제가 모주동 넣기 전에 조금 드릴 수 있을 것 같으니까 혹시 피오라 구매 안 하셨으면, 네, <clears throat> 문자 주세요. 요거는 화분과 흙이 나갑니다. 네, 지방시도 나가죠. 지방시도 화분 다 나가고, 수입은 제가 국내 밭에서 뽑은 아이들은 화분까지는 못 챙겨 드리지만 수입은 제가 수입을 하는 건에 한해서는 화분과 흙은 다 지원을 드릴 겁니다. 또 간혹 저희가 어제 같은 경우에도 보니까 간혹 화분이 누락이 된 분들 있으시더라고요. 그럴 경우에는 제가 다음 편에 다시 또 보내드릴 거니까 꼭 말씀해 주시면 보내드리고, 요 피오라, 그 다음에 지방시, 그 다음에 자이브, 그 다음에 제이드스타 저희가 다 그 사이즈에 맞는 화분과 흙을 다 보내드릴게요. 네, 오늘 요렇게 주문, 네, 문자로 주문 주시고요. 자, 오늘 또 여전히 입양을 하겠습니다. 자, 저녁 7시. 매일 저녁 7시는 은지네다육 입양하는 날이. <laughs> 식사하시다가도 식사 시간을 조금 미루셔야 돼. 식사를 조금 미루셔야 돼요. 네. 가족분들한테 말씀하셔요. 7시에는 저녁 못 먹겠다고. <laughs> 자, 오늘은 제가 어떤 아이냐면 어제 피오라를 제가 밑에 하엽을 뜯고 정리를 하다가 이렇게 보니까, 이게 잘 안 보이네요. 이렇게 보다 보니까 이렇게 손톱이 꼬부라진 변이 아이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거 유튜브 우리 구독자님들한테 드리면 좋을 것 같아서, 네, 피오라 이렇게 손톱이 싹 꼬부라졌어요. 수입이다 보니까 실뿌리 나오고 있고요. 또 손톱 좀 망가졌습니다. 양해해 주셔야 돼요. 자, 요 아이도 어떤 여건상 이렇게 손톱이 보이시죠? 이렇게 손톱이 싹 꼬이고 있죠? 네, 이렇게 싹 꼬이고 있는 거. 네, 이렇게 요 아이 두 점. 네, 두 개밖에 못 찾았어요. 네, 그래서 요 아이 두 점을 이렇게, 자, 요렇게 갑니다. 저녁 7시 20번째 문자 한 분, 자, 30번째 문자 한 분, 요렇게 해서 두 개 아시죠? 예, 번호, 요 번호로 문자 주셔야 돼요. 요 번호로 이제, 네, 요렇게 아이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요렇게 손톱이 쫙 꼬부라들었어요. 안쪽으로. 네, 그리고 포스 좋아요. 네, 그 다음에 또 하나. 네, 이렇게 손톱이 안쪽으로 쫙 꼬부라졌어요. 네, 요거는 안쪽에서 꼬부라졌네요. 네, 이렇게 보이시죠? 영상에? 네, 요렇게 입양을 합니다. 자, 오늘 어제 입양하신 분들 오늘 제가 보내드리고, 오늘 아침에 보니까 밴드에 아마 도착을 하셨더라고요. 그래서 그 우체국 택배 기사님들이, 저희는 우체국 택배를 쓰거든요. 우체국 기사님들이 정말 부지런하신가 봐요. 아마 택배를 받으셔서 저희 밴드에 올려주셨더라고요. 저희 그 은지네다육 밴드 고정란이나 그 댓글란에 보면 제가 밴드 넣어놨거든요. 주소 타고 들어오시면, 네, 매주 토요일 입양도 하고 또 요렇게 게시글 있으셔야 돼요. 들어오셔서 입양만 받으시면 안 되고, 네, 게시글 또 다육이 또 요런 거 좀 올려주시고, 네, 이렇게 하시면 되니까 요것도 받으시고 좀, 네, 도착 소식 좀 알려주세요. 그래야 아침에 좀 제가 기분이 납니다. 네. 자, <clears throat> 요렇게 두 점. 오늘 저녁 7시 정각 20번째, 오늘 저녁 7시 30번째 합니다. 입양 참여 한번 해보시고요. 제가 잠시 후 오후 영상 다시 한번 더 올려드리겠습니다. 오늘 수고하세요. 요 아이들 뭔지 아시죠? 역린. 네, 역린. 저희가 오늘 이렇게 화분에 안착을 했습니다. 이제 우리 실장님이 어저께 쫙 다, 네, 멋지죠? 이제 화분은 자리를 잡았는데, 네, 참 역린입니다. 한번 저희 놀러 한번 오세요. 네, 구경하시러 오세요.